네, 지금부터 에이아이 기술 실증 testbed 인프라 공동 구축형 실증 사업에 대해서 사업 설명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 아이씨티 융합팀장 김현호입니다. 어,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사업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와 지원 사업의 내용, 인프라 지원 및 과제 제안 요구서에 대한 주요 사항 안내, 주요 질의응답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업 소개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본 사업은 에이아이 기술 실증 testbed 조성 사업이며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삼 개년에 걸쳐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 사업 과제의 공고명은 이천이십이 년도 인공지능 기술 실증 testbed 인프라 공동구축형 실증 지원 사업입니다. 사업의 목적은 인공지능 기술을 지자체 보유 인프라와 연계하여 지역 주민이 직접 신기술을 체험하고 기업은 사업화로 연계가 가능한 에이아이 기술 실증 testbed를 조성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 내용은 실증 환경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구축 제공이고 응용 서비스의 실증, 기업 지원 순으로 사업 내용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업 추진 배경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전 세계 기업의 칠십 퍼센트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여 새로운 산업과 사회 전반에 대한 패러다임 변화를 촉발하고 있습니다. 주요국에서는 실증 지원을 적극적으로 추진하여 인공지능 활용 분야가 급속도로 확대 중에 있으며 국내에서도 어, 이와 관련된 여러 가지 실증 사업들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은 국가 간의 경쟁 기술로 더 이상 lab scale test가 아닌 현장 중심의 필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이제 더 이상 기술 중심이 아닌 생활 속 서비스로서 에이아이 제품과 서비스가 글로벌 진출할 수 있도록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판교 테크노밸리는 아이씨티 기업들이 칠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어, 칠만 명 가까이 근무하고 있는 직원들 중에서 이십, 삼십 대의 비율이 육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서 에이아이 기술의 활용성과 testbed의 수용성이 가장 높은 testbed로서 활용 가치가 높아 아, 판교 테크노밸리를 중심으로 에이아이 기술 실증 testbed를 조성하게 되었습니다. 사업의 수행 주체는 보시는 바와 같이 과기정통부를 중심으로 해서 총괄 주관기관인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이 주관을 하고 있으며 다양한 실증 기업들이 참여하는 형태로 사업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업에 대한 지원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프라 공동 구축형 지원 사업은 국내 에이아이 기술 및 제품 보유 중소, 중견, 대기업이 단독 또는 컨소시엄 형태로 사업에 참여하실 수 있으며 실증 지원 요건은 보시는 바와 같이 다섯 가지의 실증 지원 대상 요건을 충족을 하시면 사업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실증 비용에, 비용에 대한 지원은 알에프피 공모 과제의 경우에 사 점 오억 원 내외, 자유공모인 과제의 경우 삼억 원 내외의 실증 비용을 지원할 수 있으며, 실증에 대한 추가 지원 사항으로는 에이아이 기술 실증 testbed 구역별 특화 인프라 제공 또는 실증 기회 제공, 시험 인증 컨설팅에 대한 기업 지원을 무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실증 장소는 판교 테크노밸리를 중심으로 해서 실증 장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실증 기간은 사업기간, 협약기간 내로 실증을 지원하고 있으며, 종료 이후에 사업에 대한 서비스 지속 여부에 따라서 사업단과 협의하여 실증 기간을 별도로 협의할 수 있습니다. 신청의 요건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국내 에이아이 기술 및 제품 보유 중소, 중견, 대기업 또는 컨소시엄 형태로 진행을 하실 수 있으며, 기업 부담금은 총 사업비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부담하여야 합니다. 올해의 지원 규모는 최대 삼십억 원을 지원할 예정으로 되어 있으며, 과제 기간은 협약 체결일로부터 올해 연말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예정되어 있습니다. 제한 방식은 분야별 알에프피 과제 여섯 개와 자유과제 한 개, 총 일곱 개의 과제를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분야별 여섯, 분야별 알에프피 과제에 대한 내용은 보시는 바와 같이 총 열두 가지 후보 과제들 중에서 최종 선정이 된 여섯 개의 과제를 지원할 예정이 되어 있고, 생활편의, 모빌리티, 재난안전 분야에서 자유과제의 대상으로 한 개의 과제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지원 사업비의 구분입니다. 지원 사업비는 중소, 중견, 공기업 및 대기업에 따라서 차등 지원하게 되어 있으며, 지원 사업비 예시는 보시는 바와 같이 표를 참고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사업 추진 절차입니다. 사업 추진 절차는 사업계획서 제출, 사전검토, 현장 점검, 발표 평가, 선정 및 협약을 가지고 실증을 추진하게 되어 있으며, 중간에 국민체험 평가를 통해 가지고 피드백을 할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으며, 어, 연, 연말에 최종 평가를 통해 사업에 대한 완료를 평가를 하게 될 예정입니다. 제출 서류는 보시는 바와 같이 표를 참고하여 주시면 감-, 어, 되시면 되시겠고, 필수 서류와 해당 시 필요한 서류들을 구분하여 제출하시면 되십니다. 사업에 대한 지원 내용입니다. 지원 방법은 인터넷 전산 등록을 통해서 서류 제출을 하고, 전산 제출 기간과 서류 제출 기간이 각각 다르게 되어 있어 참고를 하셔가지고, 어, 제출에 이상 없도록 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출 방법은 아래의 내용과 같이, 어, 표를 참고하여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또한 관련된 문의사항은 에이아이 기술 실증 testbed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인프라 지원 및 과제 요구 관련된 주요 사항에 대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프라 지원에 대한 부분입니다. 실증 testbed의 인프라 현황, 현황 및 지원 사항은 보시는 바와 같이 판교 테크노밸리를 중심으로 해서 세 개의 구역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에이아이 플러스 모빌리티 실증 존, 두 번째 에이아이 플러스 생활 편의 존, 세 번째 에이아이 플러스 재난안전 실증 구역으로 조성되어 있으며 이 세 가지 구역을 중심으로 판교 테크노밸리의 에이아이 기술 실증을 하시, 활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에이아이 기술 실증 testbed 인프라 현황 및 지원 사항 관련돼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 기술 실증 testbed는 에이아이 실증 지원센터를 중심으로 기업들에게 세 가지 구역별 실증을 지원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어, 실증 구역별로 실증 기업이 실증에 참여할 때 각종 시험 인증 평가 지원과 인허가에 대한 부분들을 사업단에서 종합적으로 지원하게 되며 시험 관제, 그 다음에 통합 관제, 시험 인증 평가에 관련된 부분들을 공동, 공통적으로 활용이 가능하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증 공간에 대한 지원적 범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가지 구역은 판교 일대를 중심으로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나눠져 있고 이 중심으로 각각 특화 서비스에 대한 부분과 공, 공통 서비스에 대한 부분을 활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인프라에 대한 설명을 추가적으로 하겠습니다. 에이아이 멀티박스 및 키오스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 멀티박스는 실내에 testbed를 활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실증 기업들은 어, 실내에 설치를 하여 운영할 수가 있고 일반인들이 참여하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판교 테크노밸리 역을 중심으로 해서 판교 일대에 다섯 개의 설치가 될 예정이며 에이아이 키오스크는 판교 테크노밸리 역을 중심으로 해서 총 열 개의 키오스크가 설치되어 운영이 될 예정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각각의 구역별로 여러 가지 수집, 전송, 저장 분석, 표출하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 시스템을 기반으로 해서 실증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Coworking lab 공간 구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working lab은 기업들이 현장에서 실제적으로 데이터 센터에 접속을 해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경기기업성장센터, 스타트업 캠퍼스, 경기창조경제혁신센터 세 개의 공간에 구성이 돼서 활용이 가능하십니다. 네, 기타 문의사항은 어, 사업 관련된 기타 문의사항은 사 차 산업본부 아이씨티 융합팀 또는 어, 에이아이 testbed 홈페이지 큐 앤 에이 게시판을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설명에, 아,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